8월 달에 혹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첫 주부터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시광선이 있다 하는 말씀도 드렸고, 또 불가시광선이 있다 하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본다고 하지만 사실은 다 보지 못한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또 야곱이 베델에서 꿈을 꾸고 하나님을 만난 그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꿈을 꾸고 그 자리에 그 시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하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모든 것을 볼 수는 없습니다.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에 있어도 보는 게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오늘 2018년 8월 19일 주향교회 예배당 안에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에 있어도 보는 게 다릅니다. 똑같은 사람을 봐도 다릅니다. 똑같은 사건을 보고 똑같은 사물을 봐도 다르게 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평상시에 아프지 않은 사람은 병원 생각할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프게 되면 병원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겠죠. 결혼을 앞둔 사람은 결혼에 대한 관심이 있기 때문에 결혼에 관련된 것들이 보이게 될 것이고, 또 취업을 해야 되는 사람은 또 취업에 관한 것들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관심을 가지게 되면 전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을 관심 있게 보게 됩니다. 또 사람은 자기의 지식과 경험의 영향을 받으면서 봅니다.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 그런 얘기가 있죠. 아는 만큼 보인다. 우리 삼송동도 여기 역사를 잘 아시는 분들, 이 동네에서 또 오래 사시고 또 관심을 갖고 우리 역사에 대해서 아는 분들은 삼송동을 보는 눈이 다릅니다. 자기가 보는 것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있으면 안 좋게 보일 수가 있고요. 좋은 기억이 있으면 좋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지나칠 수 있는 어떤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혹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특히 예언서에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환상을 보여주셨다 혹은 말씀하셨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 사전을 찾아보니까 계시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깨우쳐 보여줌. 깨우쳐 보여줌. 사람의 지혜로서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가르쳐 알게 함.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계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진리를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 10절 말씀 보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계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스스로의 힘으로 절대로 알 수 없는 것이 있는데 성령께서 알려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계시해 주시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예수님이 바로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계시 그러면 흔히 환상을 생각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무슨 환상이신가? 아니면 무슨 영흥, 환청인가? 예수님이 계시라는 말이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도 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죄 사함을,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는 진리를 나타내셨다 하는 말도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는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것이 계시가 될 때 우리가 그것을 믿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말씀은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는 소아시아, 지금 터키 한 지역인데 상당히 넓은 지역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구원에 이를 길은 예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라면 사실 토를 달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제일 먼저 언급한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은 예수님 밖에 죄 없으신 상태에서 예수님처럼 돌아가신 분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후에 예수님을 흉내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사이비 교주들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습니다. 사이비 교주가. 이 사람들에게 성경이 들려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사이비 교주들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자기를 추종하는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고 그들을 학대하고 그들을 착취하고 있습니다. 추종자들의 몸과 마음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죄인들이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도 않았습니다. 시퍼렇게 살아서 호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은 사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시기하고 반대하는 당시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대제사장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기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였죠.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신 것은 그런 어떤 정치적인 이유, 인간적인 이유도 있지만 더 큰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더 큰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사실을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되겠죠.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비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최소한 교회에서만큼은 이 사실이 부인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한 때부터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 어떤 다른 것들이 들어왔습니다. 다른 사상들이 들어왔습니다. 특별히 남아있는 율법주의가 문제였습니다. 즉, 예수를 믿을지라도 유대인들이 지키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실 율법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더 풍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켜야지만 된다, 특별히 의식법을 지켜야지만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의미를 퇴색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할례를 받아야만 한다 든지, 아니면 음식을 가려서 먹어야만 된다 한다든지, 안식일이나 기타 유대인 절기를 지켜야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분명히 중요한 것들이었지만 예수님의 의미를 흐리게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예수님 자신에 비하면 그림자였습니다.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지요. 율법은 그림자다. 예수님이 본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자꾸 율법 규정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예수님을 흐리게 하니까 사도 바울이 나서서 적극적으로 복음을 변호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심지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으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은 우리의 행위가 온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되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볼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람의 회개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거기에 응답해서 회개가 따를 때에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밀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은 계시이지만 이미 교회를 통해서 선포되었기 때문에 드러난 계시입니다. 드러난 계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믿지 못하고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비상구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상구. 이 비상구는 건물을 빠져나갈 때 우리를 안내해 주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낯선 건물에 가게 되면은 비상구를 찾게 됩니다. 비상구 등을 자연스럽게 찾게 됩니다.
그리고 비상구등은 항상 켜져 있죠. 비상구등은 화재와 같은 위험 상황에서 사람들을 안전하게 인도할 수 있는 길의 역할을 합니다. 비상 상황에서 비상구등을 찾는 것은 살 길을 찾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공항 같은 곳의 signboard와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Signboard는 어떤 탑승구에서 어디로 가는 어떤 비행기를 탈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비행기를 타다 보면 종종 탑승구가 바뀌게 됩니다. 제가 하나님 은혜로 2005년도죠. 2005년도가 아니라 10년도구나. 2010년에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다 왔는데, 성지순례 갈 때 터키를 경유하게 됐습니다. 터키를 경유하게 됐는데 제가 늦게 그 팀원, 그러니까 그 여행하는 팀원들과 합류하는 바람에 그분들을 모르는 상태에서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됐습니다. 그리고 터키 이스탄불 공항에서 저만 혼자 떨어지게 된 거예요. 딴 사람들은 이제 안내를 받아서 탑승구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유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쇼핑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잘 모르는 상황에서 보니까 제 일행들은 다 떠나고 저만 혼자 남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더 해외여행을 많이 가고 자주 갔었다면 좀 익숙했을 텐데 좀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탑승구를 몰라가지고서 헤매다가 그 비행기 떠나기 얼마 전에 겨우 탑승구 찾아서 탑승구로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비행기 패스, 그 boarding pass를 받아도 거기 gate number가 써 있죠. Gate number 써 있어도 계속 봐야 됩니다. 바뀌기 때문에. 편명, flight number라고 하는데 그 flight number를 보면서 gate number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계속 봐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예수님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계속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게 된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것은 계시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구원이라는 사실을 성령을 통해서 계시하셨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으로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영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날 성령이 예루살렘 교회에 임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방언을 말했죠. 오늘날 방언 그러면은 이상한 소리, 알아듣지 못할 소리, 엉터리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떤 목사님들은 심지어 교회에서 방언 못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강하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오순절날 있었던 방언은 알아듣지 못하는 이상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신비하게 서로의 말이 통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전혀 영어를 하지 못하던 사람이 영어를 알아듣게 된 겁니다. 전혀 일본어를 하지 못하던 사람이 일본어를 알아듣게 된 사건이 바로 방언입니다. 신비한 현상이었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방언을 말하게 하셨습니까? 다름 아닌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시고 예루살렘 교회가 방언을 말하게 하신 것은 그냥 한번 사람들이 놀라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하나님이 친히 보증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성령으로 방언을 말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고 복음을 전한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말한 것입니다. 제가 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이제 예수 믿은 지 78년부터 치면, 어렸을 때도 다녔습니다. 78년부터 치면 이제 40년, 만 40년 됐는데 제가 경험한 신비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 신비한 경험이라고 할 만한 것이, 확실한 경험이라고 할 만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제가 용산에서 목회할 때인데 어느 날 새벽 기도회를 했습니다. 하는데 저는 그런 경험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제 마음속에 분명히 어떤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뭐냐면 너에게 자동차가 생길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같았어요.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라고 생각도 못하고 저에게 무슨 자동차입니까? 저는 자동차를 운영할 만한 그러한 조건이 안 됩니다. 적은 사례비에다가 그 사례비에서 보험료 떼고 기름값 떼고 못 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필요 없습니다 라고 제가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신비하게도 얼마 후에 제가 중등부도 같이 섬겼는데 중등부 부장 집사님이 저에게 자동차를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동차가 좀 낡은 거였습니다. 15년 된 거였어요. 악센트. 15년 된 악센트였는데 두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 생각이 뭐냐면 주려면 새 걸 주지 왜 15년 된 폐차 직전에 차를 주려고 그러냐? 이거 문제다.
또 하나는 준다 하더라도 나는 기름값 댈 능력도 없고 보험료 낼 능력도 없다. 수리할 능력도 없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 제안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이 생각이 났어요. 그런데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제가 제주도의 부목사로 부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주도에 가니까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뭐라냐면 제주도에는 교통 불편, 대중교통이 불편하기 때문에 목사님 꼭 자동차를 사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애 처음으로 사는 자동차라서 중고도 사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이 모셔놨던 전세금 1,000만 원을 털어서 자동차를 샀습니다. 그때 생각난 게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실 때 받을 걸 왜 내가 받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또 우리 교회 부임하고 신비한 경험을 또 했습니다. 이것도 또 물질에 관한 것이에요. 우리 교회가 어려우니까 언젠가 저희 사촌 형님이 약간의 헌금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 헌금을 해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꿈속에서 저에게 헌금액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느 날 꿈, 새벽인데 꿈에서 이제 깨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딱 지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갑을 보여주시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얼마인지도 보여주세요. 그랬어요. 꿈속에서 비몽사몽이죠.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250달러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잔돈을 조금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사촌 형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한화로, 아니, 달러로 환산했을 때 250달러 정도 되는 돈을 저희 형님이 교회에 헌금을 해주시고 나머지 잔돈만큼 되는 돈을 저에게 생활비 쓰라고 주셨어요. 두 번의 신비한 경험이십니다. 제가 확실하게 거짓말하지 않고 얘기할 수 있는 두 번의 신비한 경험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하면서 신비 체험인데 이 외에는 없습니다. 예, 더 이상 없어요. 물론 제가 <laughs> 성령의 강한 감동을 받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강한 체험을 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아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신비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개인적 체험보다 훨씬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계시하셨습니다. 이 계시가 다른 어떤 계시보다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계시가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천지 만물을